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왜?
어.
나너도 다 시간을 멈췄다. 시간을 멈췄다. 그때 편집법고 피디 무디바 미디 무디나 디나 도 디디 도 도 도 디
저 앞쪽에 오타로 그냥 강치할래?
두 지 두 두 지 두 두 두 두 몰라 허 몰라 허허 뭐 몰라. 내가 좀비킹이다.
아닌 거 다 봤어.
나 좀비킹 맞는데.
먹으라는 인간이네, 너가 먹으라는 인간?
나 먹으라 닌겐이야. 네 편을 해도 난 네 편을 해도 안 어.
오늘 방송 안 하겠네?
난 니에게 총을 쏘고 있다. 아, 우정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신준이 형 일로와. 일로와. 형아. 형 일로와. 뒤에를 봐. 일로와.
알았어.
안돼. 이 사람을 살려줘야 돼. 많이 맞을수록 좋은 것이요. 옆으로 쓰면서 이거 연습해야지. 이거. 도와주러 가야지. 형 군이 도와주러 가자.
나 안 갈 건데, 나 혼자 살아남을 건데, 나 1인 될 건데, 그래서 생존모드처럼 1등 할 건데.
나쁜 사람이고요. 나쁜 사람이고요.
맞아, 나빠.
원래 나쁜 사람, 나쁜 사람, 나쁜 사람, 나쁜 사람, 나쁜 사람.
아! 국민이가 나 공격했어. 내가 나쁜 사람인 걸 알았나봐.
이렇게 해서 맞춰야지.
<laughs> 제발, 제발, 나이스.
공중에서 패줌 사타키.
제발, 제발. 나이스 한라봉 왕자. 안 돼. 코디아지가 날 길막했어.
하이! 너에게 알리세. 형아 뛰어!
야.
이치훈이다.
네.
안 돼! 안 돼! 안 돼!
내 뒤에 나 있어. 좀비킹이 너무 따라오고.
아이씨!
대팡!
아이 진짜.
대박.
눈물 질끔, 눈물 질끔, 눈물 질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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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물 질끔.
어디야, 이 씨발.
좀비다, 좀비다, 여기 못 올라가냐? 못 올라간다. 좀비 올라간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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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리플랩 시저스 플리플랩 시저스 플리플랩 세라세 넥스탑하고 소리야. 딴 거 할게요. 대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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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장 대장전 대장전 대장 대장전 대장전 대장 대장전 저랑 이채훈이랑 제가 말하는데 이채훈 하고 군인님이 저랑 팀이 됩니다. 저희랑 저는 떨어져요. 오케이.
뭐라고? 대장전? 대장전 지키.
이채훈하고 군이 나갔다. 형이 한명 받아. 이채훈하고 먹어라 닝닝님이 저랑 팀이 되고 신지영이랑 저는 팀이 안 됩니다.
자, 오기, 자, 자, 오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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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여기, 왔다.
투투투투투투투 파티 초대. 파티 초대.
파티 초대, 대관님, 회원님. 아, 약간 시간이 마. 아이고.
이채훈하고 먹어라 닝님 그다음 저희랑 저는 짝이 안 돼요. 이채훈하고 먹어라 닝님 맞았어. 맞췄다 내가. 이채훈하고 먹어라 닌겐이 나랑 팀 되고 형이랑 나랑 팀이 안 되는 거 맞췄어. 나이스 맞췄다. 뭐야, 안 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무시오. 내가 맞은 무시오? 안녕, 바이.
좀,
어우, 깜짝이야. 깜짝 놀라고. 깜짝 놀랐어.
아이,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쌈닭이야. 너는 쌈닭이야. 깜짝이야, 깜짝 놀랐네. 깜짝이야, 쌈닭이야, 깜짝이야. 닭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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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주는 닭이야. 우리 형은 닭이야.
야,
우리 형은 닭이야.
너 나한테 나중에 닭 하겠다.
뭔 소리야? 뭐가?
내가 닭이라고?
완전히 닭대가리!
나 그렇게 멍청해?
닭머리 같은 녀석.
닭대가리랑 멍청한 뜻 아니야?
헛, 맞췄다! 야호! 맞춘 기념에 폭탄!
진우!
아!
진우!
왜?
난 닭대가리라 했지?
아, 그 소대가리 해줄까?
이 자식.
싫어?
할래?
싫으면은 더 좋은 게 있는데.
싫으면 더 좋은 게 뭔데?
뭐?
싫으면 더 좋은 게 뭔데?
더 좋은 거 말해줘?
닭대가리.
아니, 대장대가리. 일로와. 파란팀, 블루팀 할래, 레드팀 할래?
그렇지.
이때다! 허! 너무도 죽인다. 허허허허허 점프. 비주고 점프, 비주고 점프, 비주고 점프.
어디 있어?
모든 걸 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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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알았어.
전부. 야, 이 나무 나쁜 녀석, 나쁜 녀석. 다 죽여버리고, 야. 일로 와봐, 너 뭐야? 슈퍼대아지가 날 죽이다니.
오, F.
허허. 대장들은 폭탄을 못 피해요. 그래서 다 맞아요. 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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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야.
오.
빵이야. 이게 날 죽여? 신진아 일로 와봐. 으이씨.
아이, 정말.
방하러 간다.
알았어? 안 돼! 대장이 온다!
방에 간다.
아이.
헬 받았다. 버프 받았다. 헬을 쓰려 오는 우리디. 역시 착한 우리 디, 역시 착한 우리 디, 역시 착한 우리 디 미대. 죽지 못해 빨리, 죽지 못해 빨리 죽어 빨리 죽어라 빨리 죽어라.
어. 아,
우리 형은 삼겹살을 먹고 싶어해. 삼겹살 배가 되도록 우리 형은 삼겹살만 먹었어.
뭐
삼겹살 배, 이 오겹살 배야.
삼겹살만 먹으면 삼겹살이 되냐?
삼겹살 많이 먹으면 강화가 돼요. 승진을 해요. 오겹살 배로 승진을 해요. 오겹살 배, 우리 형은 오겹살 배.
아,
삼겹살 많이 먹어서 강화했어. 우리 형은 오겹살, 오겹살.
진짜 뭐라 하지 마라, 진짜. 아무것도 하지 마.
<laughs> 멍이야.
아무것도 아니거든. 너보다 안 쪘어.
어쩌라고 초콜릿. 초콜릿이라 불러줄까?
아니, 됐어.
초콜릿.
신준이라 불러.
신준 초콜릿.
어, 까불었어?
신준이라 부르면서. 신준이라 부르라면서.
<laughs>